자, 요거 들어왔어요. 요거 1대 예전에 들어갔던 거죠. 예전에 들어갔던 건데 1대 본주신데 과금 3만원 했습니다. 3만원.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공짜로 주는 뽑기 같은 걸로 키운 거죠. 아무래도 뽑기를 많이 줬으니까 방송 같은 데서도. 그래서 3만원으로 그래도 뭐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왔고 21회 별이고요. 80레벨 5부고 그래도 사전스네. 그리고 사전스 계정이고 338에 156에 382 축 7T에다가 656565네요. 656565에다가 3논에 549에 1펜에 다른 건 없고요. 뭐 과금을 안 했으니까 50엘릭에다가 50엘릭에 짝 8개, 10개, 14개네. 짝 14. 마뎀은 248에 397, 치명 143에 128, 트리플은 15고요. 우중은 196에 245, 265 왔다갔다 하네요. 스네가 122고 힐은 248이고요.
너희,
전설이 많네요.
국가가 안정되어야 평화가 있는 법이요.
전설이 많은데
너희 길렌의 축복을 내리리라.
클래스 신화력도 있고 하파에 12, 16, 16 전설에 한 마리 더 있고요. 1단은 4개, 2승 하나, 1승 하나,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진정한
8, 12, 16, 20, 21개.
진실된 이름을 찾고 있으며 적은 친구라는 가면을 쓰고 찾아오.
아, 요거 하고 보내드릴게요. 21개 하고 5, 9, 10, 13,
세계수가 드리운 그림자 아래 저희가 있음.
14, 15개.
국가가 안정되어야
15개에다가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승격은 5개, 6, 9개, 15초에 9승이네요.
진실을 의심해 본 적이 있어.
당신에게.
15초에 9승이고 희귀 5개 빠지고요. 파푸 1단의 아나킴, 파푸 1단의 아나킴이고 7전인의 2단 3개 1단 하나, 영웅은 22개 빠져요. 22개 빠지고 1, 2, 3, 4, 5, 5융합. 희귀 19개 빠지고요. 홈플렉이 29.7. 다른 건 안 보는 게 낫겠죠? 호는 60.7이고요. 7전설. 각성 988에 1단계. 3만원으로 키운 겁니다. 그래도 3만원, 딱 과금 3만원만 해가지고 777이고 187이고. 과금을 많이 했다고 해도 거짓말 치지 말라고 하고 조금 했다고 해도 거짓말 치지 말라고 하는 댓글은 항상 달려요. 이 형이 진짜 3만원 주고 키웠는데 뭐 그럴 리가 없다 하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굳이 목숨 걸지 말고. 433이고요. 동타는 72, 81, 63, 63, 71, 81에 61651. 보라로 맞춰져 있고요. 오브가 지금 메스일 제하고 영스풀에 사전수입니다. 금제외 계정이고 사면포일 거고 임페까지 있네요. 임페까지 있고 석궁도 헤로익제 영스풀이네요. 임페까지 있고 마검사가 영스풀이네요. 마검사 영스풀이고요. 그리고 하이드 있고요. 6개, 7개, 8개, 연계는 8개, 전개는 퀵에다가 에소러큐 해가지고 전개 2개네요. 임페방은 오히려 없고 7민티, 명포 673만, 신탁 192만, 영웅 2개,
너희에게 실 너희에게.
계승은 안 넣어놨고요. 파축 안 돼 있고요. 사명포 다 쓴 거고. 3초월이네. 아, 1초월이네. 1초월. 1초월에다가 요거 하나 각인 2000, 3000, 4000. 템값은 한 5만원? 8만원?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템값 한 8만원 정도 하겠네. 각인도 꽤 있고. 열정, 3 쿠르마셸, 4야른에다가 템값 10만원까지는 안 할 것 같고 한 8만원 할 것 같아요. 값이 한 8만원 정도 할 것 같고. 클래스가 16전설에 클래스 이력 있고 파프까지 있고요. 338 계정이고요. 자, 25로 할게요, 형들. 25 가져가실 분. 싸죠? 네네. 형들 이거 12 해가지고 20 가져가실 분. 쿠팡기사 20. 신화 계정입니다. 파프륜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사전세예요. 싸죠, 이 정도면.
21명 들어왔고요. 영진이 형한테 갈게요. 톡 주세요. 21 들어왔네요. 톡 안 줘도 됩니다. 더 올리셔도 돼요, 본인이. 21 없으면 몽평한테 갑니다. 22 없나요? 21 이상 없으면 몽평한테 가요, 영진이 형. 자, 5, 4, 3, 2. 바로바로 쳐주세요. 바로바로. 저 둘밖에 없잖아. 바로바로 그냥 치면 됩니다. 괜히 또 본인 못 봤다 하지 말고 그냥 채팅창 보이면은 본인보다 숫자 높으면은 가져갈 거면은 치고 안 가져갈 거면 안 치시면 돼요. 바로바로 그냥. 오케이요. 2, 3, 2, 3으로 갈게요. 지지 친 거죠. 2, 3, 2, 3으로 갈게요.